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많은 일이 있으셨겠죠. 마음의 갈등도 여러 가지 싸움도 씨름도 아마 있으셨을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을 향해 나오신 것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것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는 항상 하나님 앞입니다. 아멘. 우리가 있어야 할 자리가 다른 곳이 아니라 하나님 앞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서 볼 수 있는 모습은 두 가지인 것 같아요. 하나는 은혜를 체험한 사람의 모습을 가진 사람입니다. 은혜를 체험한 사람. 그리고 또 한 사람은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로 나눌 수 있다고 봅니다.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있고요. 그리고 성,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스도인들 안에. 그리스도인들하고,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면 당연히 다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야 하는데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입니다. 바로 은혜를 체험한 사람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성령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요, 복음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분명히. 그렇지만 옛 습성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이 사람은 은혜를 체험한 사람의 범주에 속합니다. 옛, 옛 생활, 옛 습관, 옛 언어, 옛 생각들 그대로 남아있는 사람들은 바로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베드로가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촉망받고 아주 사랑받았던 제자 가운데 하나죠. 야고보와 요한과 더불어서 이 세 명이 특별히 예수님께서 총애를 하신 것이 성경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이 베드로는 과거에 요한과 라이벌 관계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람들도 그래요. 짐승도 그런데 이, 아, 많이 모이면, 모이게 되면 다 서열을 가리게 됩니다. 짐승들은 당연히 서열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사람들도 모이면 서열을 가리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제자들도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을 떨쳐버리지 못했기 때문에 서열에 무관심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수님과 함께 삼 년 내내 같이 있었지만 제자들은 끊임없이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나에 늘 골몰했어요. 누가 더 높은 자리에 앉나, 누가 더 많은 것을 얻는가요? 그래서요, 부모님을 동원해서 청탁을 한 제자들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십자가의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입니다. 자, 그때 제자들은 난리가 났어요. 자, 이제 드디어 예수님께서 정학, 정권을 장악하시고 우리가 권력을 얻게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바로 예수님께 청탁을 하죠.
우리 아들을 오른팔과 왼팔로 삼아주세요. 청탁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 야고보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신 거 기억하시죠? 그리고 그들에게, 그들에게 기도도 부탁하셨어요. 정말로 처절하게 죽음을 놓고 기도하실 때 특별히 당신에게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셨어요. 이처럼 세 제자들을 특별히 대우하셨던 것이 분명히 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했어요? 열두 명 중에 특별히 세 사람, 야고보와, 야고보와 요한은 형제니까 뭐 경쟁할 일이 없겠고 베드로와 요한이 경쟁을 하겠죠. 베드로만 그렇게 했어요? 요한도 저는 다르지 않았다, 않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 이들이 예수님과 그렇게 삼 년을 보냈지만 늘 아마 갈등 관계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특별히 이들의 갈등이 첨예하게 나온 곳이 있어요. 실제로 성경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을 보면은요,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네가 지금까지는 과거에는 원하는 대로 살아왔지만 앞으로는 순교하기까지 오직 주님의 이끄심 속에서 네가 살게 될 것이다 라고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야, 내가 그런 삶을 사는구나, 감사한 일이다라고 있었으면 되는데 그 속으로 감사한 게 아니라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옆에 있는 요한을 가리켜서 얘는 어떻게 됩니까? 이 얘기를 해요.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아니, 지금 베드로에게 이야기했는데 근데 얘는 어떻게 됩니까? 아, 요한이 너무 걱정이 돼요. 요한이 너무 걱정스러워서 이야기한 걸까요? 아니에요. 얘는 어떻게 되는데요? 이런 거 보면 아마 둘이 굉장히 이런 갈등이 있었던 것 같아요. 요한복음 마지막 장은요, 베드로와 요한의 갈등의 일들을 고스란히 드러낸 채 마감이 되었어요. 주님께서 베드로가 앞으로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인가를 말씀하셨는데 느닷없이 불똥이 바로 요한에게로 가게 된 내용을 그대로 기록했어요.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을 한번 같이 보실까요? 우리 한번 읽도록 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네 팔을 벌리리니 남이 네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리키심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 파는, 파는 자가 누구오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그렇죠?
요한을 향해 베드로의 이런 태도를 보였다면 요한도 아마 비슷한 태도를 보였을 겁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의 능력과 예수님의 권능과 예수님의 역사를 두 눈으로 본 제자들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제자들은 은혜를 체험한 단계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베드로도 예외가 아니었고요. 이런 모습 가운데 주님은 승천하시고 제자들을 이 땅에 남겨놓으십니다. 아, 여러분, 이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가, 베드로의 이야기가 여러분 낯설지 않죠? 요한 베드로의 이야기 같지 않죠? 나의 이야기죠. 예, 여전히 내가 옛 습성이 남아있는 자존심과 옛, 옛 관습이 남아있는 옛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옛사람의 모습을 아직도 벗지 못한 제자들에게 주님께서는 다음과 같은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이 말씀을 남기시고 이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셨는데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을까요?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시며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아멘. 부족함을 그대로 보이고 있는 제자들에게 진리의 영인 보혜사를 약속을 하셨어요. 그리고 이십육 절, 이십육 절을 이어서 볼까요? 같이 읽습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아멘. 예, 보혜사 성령을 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여전히 허물과 여전히 옛사람의 모습이 남은 제자들을 그대로 두시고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셨어요. 그러면서 너에게 보혜사를 보내줄 것이다. 그 그는 뭐라고요? 진리의 영이다. 그는 진리의 영이다. 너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너에게 말한, 내가 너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천방지축 같았던 여러분 베드로가요, 어떻게 사도행전 십 장, 십일 장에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었을까요? 요한과 그토록 라이벌 관계를 겪었던 그들이 어떻게 같이 함께 역사적인 현장에 같이 있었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사도행전 삼 장을 보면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랬던 이들이 같이 올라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부터 나면서 걷지 못하던 선천성 장애를 가진 사람을 일으킬 때도 함께 있었어요. 그리고 빌립에 의해서 사마리아가 복음을 들었다는 이야기에 그들은 정말로 예루살렘 교회는 놀랐어요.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러 파송할 때 누구를 파송해요? 베드로와 요한을 파송해요. 이들이 그 역사적인 현장을 두 눈으로 그들이 보게 됩니다. 정말로 헛된 질투심과 경쟁심을 가진 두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함께 모든 역사적인 현장에 있을 수 있었을까요? 도대체 요한복음과 사도행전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어떤 일이 일어났기 때문에 이들이 이렇게 되었을까요? 바로 사도행전 이 장에서 있었던 성령 강림 사건부터였습니다. 아멘. 성령 강림 때부터 이들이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들 모두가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받은 거예요. 성령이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은 진리의 영을 받았어요. 그들에게 임한 성령님은 정말 자신만 우선하던 자들에게 개인의 마음이 우선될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하셨어요. 개인이 중요하지 않다는 걸 알게 하셨어요. 성령이 임하자 경쟁 상대가 경쟁 상대로 보이지 않았어요. 끌어내려야 할 존재가 끌어내려야 할 존재로 보이지 않았어요. 여러분에게 이런 일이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성령님이 임하면 그렇게 미웠던 사람이, 그렇게 질투가 났던 사람이, 끌어내려야 하는 흠집을 내야 했던 사람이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그건 바로 예수님을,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실 때, 성령님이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스며들 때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여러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정말로 마치 하나님과 같은 자리에서 주님의 뜻을 묵묵히 쫓는 자리에 서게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성령이 우리에게 와 있습니다. 아멘. 더 이상 여러분 은혜를 체험한 사람으로 살지 마시고 성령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모든 상황이 다르게 보입니다. 내 일이 중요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나라가 우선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갈구하고 우리가 갈망하고 정말로 원하는 것이 뭘까요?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 나라가 우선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이 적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믿음이 적어도 이 정도는 알죠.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 돼야 한다는 건 알고 있잖아요. 모르세요? 아시죠? 그런데 정말 정작 내 삶은 하나님 나라가 여전히 우선이 아닌 거예요. 왜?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머물러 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성령이 강력하게 우리를 붙드시면 우리가 하나님 나라가 우선이 되는 삶을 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요, 조금 전까지 정말로 집요하게 헐뜯으며 집요하게 비난했던 예루살렘 교회 믿음의 형제들이 갑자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오늘 십팔 절에 보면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구나, 주셨도다 하니라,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갑자기 이들이 바뀌었어요. 비난하던 할례자들이 바뀐 것은 뭘까요? 베드로의 설교 때문이었어요. 바로 십구 절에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듣고, 이 말을 듣고 그들이 변화가 왔어요. 여전히 예수님을 영접했다고는 하지만 은혜를 경험한 것에 머물러 있던 예루살렘 교회의 믿음의 형제들은 이방인이 복음을 받아들였다는 이 엄청난 사실 앞에 그게 중요하지 않았어요. 베드로가 유대인의 관습을 깨고 이방인에게 들어가서 이방인과 먹, 더불어 먹고 그들과 함께 있었다는 사실이 더 중요했어요. 사실 이게 여러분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렇죠? 이방인이 복음을 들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베드로가 이방인을 만나고 그들과 밥을 먹은 사실이 더 중요하게 느껴지는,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되시죠? 근데 이런 일이 너무 많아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일이 되고 있는데 다른 게 더 중요하게 느껴질 때가 우리가 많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비단 이들의 모습만이 아니에요. 바로 이것은 은혜를 체험한 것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에 전통을 고수해야 된다, 기본을 고수해야 된다, 상식을 고수해야 된다, 이런 게 앞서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구원의 은혜보다 유대인의 전통과 관습이 더 앞서 있었던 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하는 생각이 뱉었던 말들이 그거예요. 유대인의 관습과 그들의 전통이 더 중요했던 거예요. 그런 마음이었으니 이방인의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는 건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까? 은혜를 체험한 것에 머물러 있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 나라보다 다른 게 더 우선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보다 다른 게 더 우선된다고 생각하시면, 아, 나는 역시 은혜를 체험한 사람에 머물러 있구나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보다요, 전통과 상식과 관습이 더 중요해요. 하나님의 역사보다 자존심이 먼저 돼요.
그런 자들에게 놀라운 일이 일어난 거예요. 십칠 절에 보니까요. 오늘 본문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같이 읽읍시다. 시작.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아멘. 베드로 설교는 이거였어요. 뭐냐면 아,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게 있지 않냐. 주신 게 있는데 그것이 선물이었다. 선물이었다는 이야기를 해요. 근데 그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다. 근데 그것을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명령 앞에 내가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내가 맡겠느냐. 베드로를 비난하던 자들이 잠잠해지기, 잠잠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영광을 돌려요. 그것은 바로 베드로가 말한 성령의 역사에 대해 그들이, 아, 베드로가 무엇을 얘기했냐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건 선물이었다는 거예요. 당신들이 내가 하나님을 영접한 것은 그것이 뭐냐? 선물이었다. 선물은 뭐예요? 그냥 내가 값없이 주는 거예요. 여러분, 선물을 주면서 얼마 줘 이렇게 하세요? 안 하죠. 선물을 주면서, 물론 그 중에는 선물을 주면서 또 은근히 바라는 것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선물이라는 의미는 그냥 주는 거예요. 그게 선물이에요. 그냥 일방적으로 주는 거예요. 원하, 내가 무엇을 요구하지 않고 일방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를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이 뭔지 아냐? 우리가 구원을 받은 건 선물이었다. 다시 얘기해서 우리가 자격이 있고 우리가 그걸 받을 만한 그런 위치에 있어서가 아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느냐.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거 일방적으로 하나님이 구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는 저 집사보다, 나는 저 안수 집사보다, 저 장로보다 나아. 난 믿음이 더 나아. 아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정말 아니에요. 그런데 그냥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거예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그냥 하나님이 그냥 구원을 선물로 주셨어요. 이게 감격이 돼야 됩니다. 아니, 그래도 나는 조금 나아. 아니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했을 때 저도 그래요. 정말로 나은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는 더 그렇죠. 그냥 우리가 받은 것이 선물이다. 너희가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의 감격을 누리고 사는 것이 선물이었다. 이야기에 이 믿음의 형제들이 깨닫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 이 성령의 역사가 그 시간에 임하기 시작했어요. 진리의 영이 그들에게 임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것이 구원이 어떤 의미인지를 그들이 알기 시작했어요.
중요한, 여기 굉장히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랬던, 비난하던, 그렇게 비난하던 자들이 갑자기 그들의 마음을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그 시간 성령이 그들에게 강력하게 임한 겁니다. 아멘. 성령이 스며들기 시작했어요. 그러자 그들의 생각이 바뀌어요. 아마 그들이 베드로가 말할 때 그들의 성령의 역사가 어떻게 임했느냐? 고넬료 일행이 베드로의, 베드로의 말을 들을 때 어떻게 들었다고요? 그 말씀을 듣고 내 삶을 바꿀 각오를 하고 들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런 일이 그때 그들이 원하지 않았지 모르죠. 성령께서 강력히 임하자 그런 일이 일어났던 겁니다. 베드로의 설교의 감동으로 그들은 이제 아, 이방인이 복음을 받을 수 있구나. 똑같구나. 자신들도 이방인이 똑같구나. 이방인 자신이 그렇게 폄하하고 그렇게 업신여겼던 이방인들과 자신이 똑같구나. 그래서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선물이 바로 이 구원이었구나. 이 구원이 선물이었구나. 그래서 그들이 베드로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내가 누구이야, 누구이기에 내가 뭐라고 하나님이 하신 일을 내가 막겠느냐. 근데 막는 분들이 많아요. 막는 목사도 많아요. 하나님의 일을 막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저도 얼마나 많은 일들을 그렇게 저도 잘못을 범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일을 막는 일이 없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구원이 선물이, 선물로 구원을 주셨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막는 일이 되지 않아야 됩니다. 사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이 말은 베드로의 진짜 신앙의 핵심이었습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의 일을 내가 거스르겠느냐? 내가 누구, 내가 뭐라고 하나님의 일을 막겠느냐? 내가 뭐라고 하나님의 일을 멈추려고 하느냐? 나는 그렇게 할 수 없다. 이게 베드로의 신앙의 핵심이었습니다. 여러분 다 그렇게 되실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뭐라고, 내가 뭐라고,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내가 뭐라고? 예, 내가 뭐라고? 여러분, 어떤 경우에도 우리가 우리 생이 다 하는 날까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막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이 이걸 결코 좌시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바로 그 순간 진노를 하시기도 하지만 어느 이후에 하나님이 진노하세요. 하나님의 일을 막는. 그래서 내가 그 이야기죠. 너희들이 지금 뭐라고 이걸 비난하는 이야기일 거예요. 내가 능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랬더니 그들이 거기서 진리의 영이 그들 안에 임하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들이 변화가 일어납니다. 뭐라고 합니까? 우리 십팔 절을 한번 봅시다.
십팔 절 한번 같이 볼까요? 시작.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 아멘. 자, 그들이 듣고 어떻게 했어요? 듣고 잠잠하여 회개한 거예요. 잠잠하다는 건 그들이 회개한 거예요. 회개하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여기까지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까지 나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권능이 있어요. 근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그래 나에게 유익하나 이렇게 보자 이런 마음으로 들으면 그 하나님의 영이 역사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권능과 능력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검이에요. 예리해요. 그러니까 심령과 골수를 쪼개고도 남는다고 했잖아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받느냐가 중요해요. 하나님의 말씀은 모든 이에게 동일하게 역사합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의 말씀을 유익, 나에게 맞는가, 저 사람에게 맞는가, 나에게 맞는가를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그 범주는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늘 이걸 범하죠. 아, 저 말씀은 나에게 맞으면 은혜가 돼. 나에게 맞지 않으면 은혜. 누가 주인이에요? 누가 주인이? 내가 주인이. 내가 다 판단하잖아요. 저 말씀은 아, 나에게 맞는 말씀이야. 이 말씀은 아니에요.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하신 선포되는 말씀은 다 우리의 말씀이에요. 그것이 어떻게 해요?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데까지 우리가 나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그동안 하나님 듣고 회개하는 데까지만 멈추셔서는 안 됩니다. 영광을 돌리는 데까지 가야 합니다. 성령의 역사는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났습니다. 누구든지 비난할 수 있어요. 그리고 비판할 수 있어요. 근데 성령의 감동이 우리를 터치하시면 우리가 돌이킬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도 안 하면, 거기서도 안 하면 정말 하나님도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데, 아, 맞는데, 진리의 영이 임하는데, 감동이 있는데 돌이켜야 합니다. 그게 우리가 할 일이에요. 그거는 하나님이 안 하셔요. 돌이키는 건 누가 해요? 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선택을 주시는 거예요. 말씀을 주시고 선택을 주시고 하는 건 내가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특별한 복을 받는 사람과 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이 구별이 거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내가 하는 사람과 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은혜를 체험한 자리에서 이제 성령님의 마음을 주인으로 모시는 일이 일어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성령님의 도우심 속에서만, 성령님이 도우시면 진리의 영이 임하면, 계시의 영이 임하고 진리의 영이 임하면은요, 불의한 말도 그렇게 들리지 않습니다. 나를 음해하는 말도 그렇게 들리지 않아요. 마음이 상하죠. 여러분, 정말로 성령이 우리 안에 스며들면, 참빛이 스며들면 어떤 말을 들어도 화가 나질 않아요. 아마 경험해 보셨죠? 지금 여러분이 그런지 모르지만 지금 그러는 분들도 과거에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평소 같으면 좀 화나는 말인데 화도 안 나요. 이건 진리의 영에 붙들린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이, 진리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자존심이 일단은 무너집니다. 자존심이 무너지게 내, 내려앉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사라지기 점점 시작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생을 다 하는 날까지 정말 해야 될 게 자꾸 내 안에서 내가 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건 잘 돼요, 여러분? 자꾸 내가 주인이 되고 내가 일어나잖아요. 여러분, 이걸이, 이것이 우리 안에 회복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령님의 빛이, 진리의 빛이 소멸되지 않도록 우리가 해야 되는데 뭐냐? 말씀을 그냥 들으면 안 됩니다. 아, 저 말씀을 듣고 오늘 내가 매주일 말씀이 선포되는데 그냥 매주 어 이번 주에 목사님 설교를 잘 하시나 준비를 많이 하시나 이렇게 듣지 마시고 선포될 때에 이 말씀이 내 생명이다. 여러분, 그렇게 듣는 분들은 들립니다. 제가 생각하고 의도하지 않았던 말씀이라고 할지라도 들립니다. 여러분이 어떻게 이 시간을 어떻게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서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말씀을 어떻게 듣느냐. 바로 말씀과 기도를 게을리하지 않을 때 바로 성령의 영이 우리와 늘 함께 하십니다. 예, 내가 마음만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우리가 가장 좋은 에너지와 원동력은 바로 말씀과 기도입니다. 알고 계시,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이제 이곳에 왔어요. 기도의 씨앗을 뿌려야 돼요. 그동안 여러 시스템 계속 준비하면 뭐가 또 안 되고 안 되고 해서 했는데 아마 이제 우리 이번 주부터 아마 내일 또 하나를 고쳐야 돼요. 그래서 화요일부터 아마 시작하려고 합니다. 우리 새벽기도 섬기시는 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고, 이제 여러분 그동안 우리가 많이 씨앗을 뿌려왔어요. 기도에. 이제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은혜를 체험한 자리에 머물러 계시지 마시고 성령님이 주인이 되는 그런 삶을 제가 늘 끊임없이 말씀드리지만 그런 삶이 다시 시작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로 이 믿음의 예루살렘 형제들 안에 그게 일어났어요.
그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는 걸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강력한 하나님의 영이 우리 이 땅을 덮고 우리를 덮고 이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